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즐겁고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곤경에 빠집니다. 행복한 상황 속에서도 현명하고 지혜로운 이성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연애운, 활발하고 적극적인 만남입니다. 불꽃처럼 타오릅니다. 만남이 오랫동안 지속되기 위해서는 서로를 깊게 알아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작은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대범한 마음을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소띠분, 막힌 길이 시원하게 뚫립니다. 차가운 눈이 녹고 따뜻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원하는 바가 곧 이루어질 수 있는 모습이니 계속 노력한다면 성공이 더욱 가까워집니다. 연애운, 너무 살피다가는 타이밍을 놓치게 됩니다. 무엇이 걱정되어 망설이고 계시나요? 너무 생각만으로 앞서가지 마세요. 금전운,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곤경에서 점차 빠져나옵니다. 어려울수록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비장하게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나 멈추지 않고 노력하였기에 좋은 일들이 다가옵니다. 캄캄했던 어둠을 지나 밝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으니 희망을 가져도 좋겠습니다. 연애운, 사람들과의 교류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늘리는 편이 좋습니다. 마음이 슬프지만은 않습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인내한다면 성숙한 사랑을 맺을 수 있답니다. 금전운, 주변의 유혹과 시샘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일에 몰두하였기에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겸손한 자세를 잊지 않는다면 더욱 훌륭한 사람으로 거듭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토끼띠분, 예기치 못한 어려움으로 일에 차질이 생깁니다. 수행과 공부를 통해 성장을 이루며 때를 기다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소원이 이루어지기 직전입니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하면 절실한 사랑이 상대에게 느껴지실 겁니다. 상대의 눈에 들 수 있도록 자신을 조금 더 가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해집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욕심을 비우는 편이 좋습니다. 그 결과보다는 소소한 이익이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용띠분, 굳이 나서지 않아도 실력과 재능을 알아주는 사람이 생겨 발탁됩니다. 빛나는 재능으로 이목을 집중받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바꿔보세요. 연애운, 누군가의 도움보다는 책임감을 갖고 스스로 문제에 직면을 해야 합니다. 절실한 사랑이라면 스스로의 손으로 지켜내세요. 금전운, 여러 사람들과 자유롭게 어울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결과보다는 과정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뱀띠분, 혼자보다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롭게 꽃이 피는 때이니 생각하던 일을 시작한다면 원하는 뜻을 이룹니다. 연애운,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 좋은 일이 생깁니다. 서로 다른 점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행복한 결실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나 멈추지 않고 노력하였기에 좋은 일들이 다가옵니다. 캄캄했던 어둠을 지나 밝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으니 희망을 가져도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말띠분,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경계하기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잘 대접하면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깜짝 놀랄만한 일이 생겨 난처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침착을 유지한다면 잘 마무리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마음을 다잡아 보세요. 금전운, 초반에는 어려움이 계속 이어집니다. 좌절하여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결국엔 모든 일이 좋게 해결되며 명예와 재물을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양띠분, 어려운 상황입니다. 확실한 해결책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편안한 마음으로 잠시 휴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택에 매우 신중을 기한다면 나쁜 일은 면하게 됩니다. 연애운, 사소한 다툼이 발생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되도록 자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한번 엎지른 물은 다시 되담기 어렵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시작이 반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낮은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매일 착실하게 노력한다면 새로운 희망의 싹이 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가던 길을 꾸준히 걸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꾸준한 노력으로 성공합니다. 잠시 시련을 견뎌낸다면 곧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먹구름이 낀 하늘에서 밝은 빛이 들이옵니다. 불안한 상황도 잠시 긍정적으로 문제가 해결됩니다. 걱정을 덜어내고 사랑하는 사람을 믿어보세요. 금전운, 달콤한 유혹이 찾아옵니다. 냉철한 분별 없이 따라간다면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러나 절도를 지킨다면 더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닭띠분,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오해를 해결하고 사랑을 이루게 됩니다. 금전운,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곧 찾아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머지않아 두 날개를 펴고 날아갈 시간이 올 것입니다. 연애운, 자꾸 불화가 생긴다는 건 해결해야 하는 감정이나 일이 남아있다는 암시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게 되돌아보세요. 상대를 위한다고 행한 일들은 결국 내가 하, 하고 싶어서 한 일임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금전운, 능력이 많아도 겸손하게 행동한다면 좋은 일이 절로 생깁니다. 큰 욕심 없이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언제나 상냥하게 미소를 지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 사소한 갈등은 생기지만 원만히 해결됩니다. 뭔가 마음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지켜나아간다면 절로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연애운, 가까운 이와 다툼을 조심해야 합니다. 상처를 받는 일이 생깁니다. 우울과 불안으로 마음이 편치 않고 명쾌하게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잠시 문제에서 멀어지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금전운, 불안하고 답답하여 마음의 심지가 약해집니다. 어려운 상황이 길게 가지 않으니 단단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